야, 유아 화이팅, 유아 화이팅!
그거 터치 장갑이었나? 그냥 구멍난 거야 이거.
어, 괜찮은데? 아, 지금 좋다.
아, 지훈 좋아.
오.
어우, 발목 뚫겠다, 씨.
오, 저 모르겠다.
지훈 3분 페이커.
겹친다. 정찬 지훈아 얘기해.
아, 발목이 아파서 못 나가는 게 짜증 존나. 아이, 서관 위치 좋다.
너무 좀 가벼운데 무릎만 안 아프고.
서관! 서관아 불러주라고 했잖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지훈이 형 체력 다 썼네. 아.
Good pass, good pass.
때려라, 그냥, 씨.
승모가 good. 아, 나이스. 아, 허리 찔렀는데. 때려라. 나, 아.
전매 특허 인사이드 슛 나왔네.
아, 종찬이 안 뛸 거면 나와야지. 아, 앞에 있었으면 뺏었잖아. 지훈 서봐. 서관아 고개 들어.
나가야 돼. 준호 좀 들어가라.
서관이 로테 돌라고 하는데 나머지는 안 돌려고 하잖아.
자리 자리. 야 정렬하고.
좌우로 정렬.
좌우로 정렬.
좌우로 정렬.
나와! 지훈아!
지훈 안 되면
좌우로 정렬 나왔대, 임마, 씨. 요새 그 훈련소에 있다고, 임마, 이거, 씨.
온다.
온다.
사이드. 걷어라 걷어라.
Good! Good! Good!
그렇지.
아, 지금.
아우, 중요해.
어이.
일라 일라 일라! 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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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니 해라 해라.
어이.
어디가 어디 간대?
야, 지켜!
아니 왜 규민이 왜?
됐어, 됐어. 김이 괜찮아, 김이 괜찮아.
규민이 공 보고 내려야 돼, 내릴 때.
얘기해라 멘토 얘기해. 성환아 얘기해. 어.
어이.
거기 가고 없어.
오, 아이고.
뭐 얘기해 기다려. 아 기다리지 그냥.
종찬 이거만 봐줘. 종찬 이거만 봐줘. 어디가? 어. 동영아 봐야 된디.
동현이야 뛰어 뛰어.
응, 그런 거 수비 좋아. 사이드는 좋아, 사이드는.
빠른 게 뭔지 모르죠?
응, 다
아니, 아니.
건다.
탭댄스.
지켜, 지켜.
성공 좋아. 성환 좋아.
됐다 이거.
아, 왜 줬어, 근데. 그러니까 때려도 되는데. 아, 승모가 좋다. 한 템포 좋다.
밀어내야 돼 이거. 오케이. 준비하고 준비하고.
진짜 장인이 진짜.
굉장히 올랐네.
어?
굉장히 올랐네.
진짜 경기 올랐다 진짜.
와, 씨.
아, 장인.
나이스.
천천히 해라 김민아.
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아, 이건 천천히 갈 필요가 없잖아. 빨리 가도 되지. 아. Good.
자리 찾아. 자리 찾아 자리.
아, 성환 잘했어. 성환 잘했어.
마무리.
성환 그거 때리지. 그거 돌려놓으면 골인데. 어. 키퍼들 2대1 때 나오니까. 잘했어.
야.
<laughs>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야 사과 시작이야?
괜찮아. 좋아, 좋아. 빠른 사과 있어, 빠른 사과 있어. 지금 뭐 할 건데? 올릴 거야, 내릴 거야? 라인이 왜 이래? 아, 현우 good 수비다. 아, good. 반대! 반대! 아, 승봉아 때리지. 접고 때리지. 야, 못 나오게 해야 돼. 아우.
온다 온다 온다.
더 가, 더 가. 가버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굿판다, 굿판다.
아, 김행구, 김행구.
승몽 좋아. 돌아. 우리. 동호 둘이다. 둘이다. 아, 나이스. 아, 잘했는데.
아, 너무 좋다. 동우야, good.
아니, 종찬이 그냥 수비. 현호야 달려.
맞아, 성현이 맞아.
아, 승몽 good, 승몽 good. 콩을 때리지.
아, 승모 잘했다, 이.
니 뚫었었는데.
보내.
아,
너무 아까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백, 백, 백.
넓다, 넓다,
아, 좋아. 아, 동훈 수비 좋다 오늘. 어, 동훈 수비가 좋아. 동훈 따라가야 돼.
야, 종찬아.
패스를 그렇게. <laughs> 어. 성현이 봐, 성현이 봐. 까비. 아, 아니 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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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멘트 좋다, 멘트 좋다.
야, 하나만 하자, 하나만 얘들아, 하나만. 우리 하나 충분히 할 수 있어, 하나 하자.
형이 지고 있는데?
아니, 동점인데.
오.
오우. 동점, 동점.
현영 혼자 높다.
응.
종찬이 형 하나.
승준이가 한 골 넣었으면 좋겠다.
다음에.
민준이는 와서 지르는 패스라도 해줘.
아, 승준, 승준, 승준 go. 승준 go.
규민 good. 자, 그거. 나이스 규민.
바꿔줘, 바꿔줘, 바꿔줘.
승민, 승민. 두 명 윤주 들어가.
윤준. 동호야 로테 돌리자 이거. 나와 승준 나와. 승준 해도 돼. 나이스 윤준아. <laughs> 윤준아. 윤준아 왜 찢었어? 아 승준 good.
와, 윤재야, 뭐 어떻게 했어? 가르쳐줘.
네, 승준 서야 된다 이거. 그렇게 자신감 있게.
어떻게 했어? 와. 와, 존나 부드럽다.
야 집중해 집중해. 아직 많이 남았어.
자, 뛰든가.
아 윤준 좋아.
나가지 말고 수비, 수비.
뽕. 아이 쿠키 쿠키. 잘 막았다. 잘 막은 거야. 잘 막은 거. 민호 good 민호 good.
걸렸다, 걸렸다.
야, 야.
아니 뭐 행위예술 하노.
야 좋았어. 당구 좋아. 당구 좋아.
됐다. 안 다치게.
윤준아 니 뒤에 봐. 오케이.
천천히.
승준 가, 가, 가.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고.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 좋아 좋아 좋아.
동호 내려, 동호 내려.
어이.
아니다, 아니다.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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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맞다 이거.
막았다. 와 나이스.
헤이!
윤주야 걷어 걷어. 윤준아 바깥으로 걷어야지.
잘했다, 잘했다.
아 잘했어 잘했어. 응.
아이, 네가 너무 하나 없기 때문에 괜찮다. <laughs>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어이, 잘 돌렸다.
응. 아니 동우가 넘어졌을 때 다 내려야 된다니까. 왜 구경하고 있어?
선택! 승률 자신 있게 선택!
올려, 올려, 올려.
동우 둘이야 동우 둘이야. 동우 하나 하자.
아, 이거.
Good keep. 서관 준비해봐.
천천히 안 뺏어도 돼.
서관 준비해. 동우 하나 하자. 힘들다 힘들다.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하게 좀 <laughs> 왜 기를 죽이는데.
해도 돼, 해도 돼.
그래 해도 돼.
야, 해! 이거다, 이거, 이거.
나와 지금.
순주야 거기서 뭐 할 건데?
괜찮아, 교체하자.
응.
야, 이제 출해 하면 그래 달고 뛰라. 그래. 됐다 이거.
아, good pass다.
됐다 이거.
아, 왜?
동영아 빨리.
아, 나이스 서관! 승균아! 툭!
됐다.
나이스! 아, 이거 성현이가 다 했다. 3. 동우 바꿔.
동호 형 서가.
어. 다 바꿔, 다 바꿔, 다 바꿔. 다 들어가봐. 다 들어가봐. 승봉아, 니도 들어가라. 어, 4명이네. 미안. 아, 성현이 수비 good. 성현이가 다 했다, 이거. 규민아, 바로다. 와우. 패스가 너무 좋았는데. 종찬! 종찬! 왜? 어려운 거 하지 마, 종찬아.
하나 와야 돼, 나와야 돼.
지훈 거, 지훈 거. 지훈아, 쓰자. 어, 지훈 그거 따라가.
이거 나가면 밀자. 밀자.
미리.
밀자.
수비 good, 수비 good. 서관아, 광빈 씨 봐. 서관, 광빈 봐. 아, 규민 좋아. 괜찮아, 괜찮아. 어, 서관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어, 그 광빈 줘도 돼. 이제 가면 돼, 광빈. 오이, good 수비.
나 머리.
머리가 좋아, 머리 좋아. 현호 형, 동민이 형만 안아, 그냥. 어, 동민이 형 그냥 안고 있어. 가, 가, 동아. 아!
해봐. 우리 많아, 우리가 많아.
종찬 가자. 서관. 아이, 트래핑이.
야, 저 오늘은 또 꺽다리 됐노.
규민아, 그거 하나. 현호. 현호 good 수비. 툭. 아니, 와.
아이, 야, 이 때려라.
야, 어이. 마지막이야. 성환아, 마지막이다. 쉬었다 갈게요. 일단 눌러줘. 안 돼.